충만님의 피드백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만님은 지금 현역입니다. 부산 클럽의 견습 DJ로 활동하고 계신데요. 근데 현직은 솔직히 피드백 할 게 없어. 본인만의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저한테 피드백을 받고 싶다고 하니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ike this. 어머, 신났네? 잘생겼다. 잘생겼어. 근데 박스가 너무 높은 거 아니야?
Everybody's going to the party, have a real good time. Dancing in the desert, sunshine.
야, 박스 상당히 높네. 와, 뭘 저렇게 쳐다봐. 손님 보는 거야?
Everybody's going to the party, have a real good time.
아, 나 근데 궁금한 게 이게 큐를 왜 이렇게 누르는 거야? 많이 누르더라고, 이거 클럽 DJ들 보면. 저 왜 이렇게 누르는 거야, 저거? 저 박자 맞추는 것도 아닌데, 지금 보니까. 모니터 하는 것도 아니고 헤드폰도 안 꼈잖아. 아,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요. 아, 볼륨 조절하려고 만진, 아, 볼륨 조절하려고? 아니, 아까 헤드폰 안 꼈잖아. 아, 레벨 튀는 거 보는 거야? 이렇게 해서 레벨 튀는 거? 레벨 튀는 거?
Everybody's going to
아, 레벨 튀는 걸로 볼륨 조절을 한다는 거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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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dancing in the desert, sunshine.
이해했어. 근데 볼륨 조절을 너무 디테일하게 하는 거 아니야? 빨간색 나면 디스덱이 나와서. 이해해, 이해해. 내 이해하잖아. 나 그래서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궁금해서. 뭐 저걸 지적하려고 물어본 게 아니라 뭔가 이유가 있겠지 하고 물어본 거예요. 아, 볼륨 조절.
Everybody's going to the party, have a real good time.
그렇지. 여기 피크 뛰면은 이제 스피커에 고장 확률이 높으니까, 그지? 볼륨 사운드 업장에서 규정해준 사운드 맞춰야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근데 한 곡이 너무 긴 거 아니야? 심지어 이게 지금 몇 분 지난 것 같은데, 이 곡만? 솔직히, 잠깐만, 설마 이 곡 계속 끝나는 거 아니죠?
야, 볼륨 조절을 너무 많이 한다. 저 좀 과하게 하는 것 같아. 보통 저희 업장은 끝날 때까지입니다. edit을 좀 해라, edit을, 심생. Edit을 좀 해야지. 물론 뭐 업장이 라운지고 뭐 업장 특성상 저렇게 음악을 틀어도 된다 하면 뭐 상관은 없지만, 나 같으면 좀 준비된 DJ 좀 편집을 해갖고 다른 곡을 좀 더 많이 들려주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 거의 5분 지난 것 같은데 똑같은 음악이잖아 계속. 3분 지났네. 와, 3분 동안 툭툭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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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듣고 있었어 지금. 본인 볼륨 조절하는 거 보고. 본인도 지금 솔직히 틀어놔도 되는데 뻘쭘하니까 계속 뭘 만지고 있잖아. 안 그래? 3분 틀어놓으면 되는 거잖아. 이러고 틀어놨다가 볼륨 조절 한번 하고 그 비트매칭 해갖고 넘기면 되는 거잖아. EQ 믹싱하고. 근데 본인도 되게 뻘쭘하잖아, 그지? 대표님이 막 바꾸는 거 안 좋아해서. 아, 누가 막 바꾸래? 대표가 DJ예요? 근데 조명 보니까 소규모 업장 같은데 지금? 라운지 같은데 라운지? 아. 아니, 내 말은 뭐 업장의 특성이 저러면 어쩔 수 없는 건데, 좀 편집을 좀 해갖고 조금 더 곡을 맛있게 틀면 좋다 이거야. 그거예요 저는. 아, 라운지인데 조금 큰 라운지야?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라운지는 뭐 어쩔 수 없지. 난 클럽이라 그래갖고 이제 딱 조명 돌아가는 거 보니까 라운지 같더라고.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오케이, 알겠어요. 뭐 라운지면 뭐,
What did I tell you? And when did I tell you? A long time ago.
난 아까 클럽이라 그래서 이 이야기한 거예요. 근데 음악 들어보고 조명 돌아가니까 라운지야. 딱 사이즈 보니까.
라운지. 이런 딥한 음악. 그러니까 클럽처럼 빵빵 터지는 업장이 아니라 술 마시면서 음악 좀 크게 나오는 곳. 주로 트는 건 미니멀 하우스 테크노 쪽을 주로 틀고 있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충만님. 예. 좋았어. 오케이. 펍 같은 느낌이 라운지예요. 펍 같은 느낌. 잔잔해. 라운지니까. 좀 오래 트는 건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오래 트는 거를 갖다가 지적하는 게 아니야. 그걸 지적을 하는 게 아니고 뭐냐면 음악이 좀 많이 루즈하니까 이거를 갖다가 좀 에디팅을 해갖고 좀 더 액티브하게 틀라는 거지. 근데 나는 클럽인 줄 알고 그걸 이야기를 한 건데 사이즈 보니까 라운지인 거야. 물어봤자 라운지냐고. 그러니까 라운지면 상관없어요. 어이구야, 표정 신났네. 클럽은 가본 적이 없어서 가봐 깜짝 놀래, 심생. 아, 잘생겼네, 근데. 솔직히 볼륨 조절하는 거 아니지, 저거. 아, 물론 볼륨 조절하는 것도 있겠지만 볼륨 조절을 하기에는 너무 심생 자주 누르는데? 저 쿠세지 솔직히? 서울에서도 먹힐까요? 라운지 클럽에서는 먹힐 수 있겠지. 아, 솔직히 라운지 클럽 같은 경우는 그 분위기잖아. 분위기 연출이잖아. 그럼 이 정도면 뭐 훌륭하죠. 음악도 깔끔하게 잘 넘기는 것 같고. 이거 또 누르죠. 저거 왜 자꾸 눌러? 저거 왜? 노래 틀면서 계속 베이스 하이 부분. 아, 어머, 저 표정 왜 저래? 저거 왜 저래? 신난 거야, 여기서 지금? 이 부분이 신나는 거야? 자아도취네? 무아지경에 빠졌네?
깔끔하다? 깔끔해. 저게 몇 시 타임이에요, 지금? 9시에서 11시 정도. 와. 아니, 볼륨 조절을 그렇게 했는데 왜 박자 섞이는 게 티가 너무 나는 거야? 아, 볼륨 조절 그렇게 했으면, 볼륨 체크를 그렇게 했으면 믹싱 냈을 때 최대한 티 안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다음 거 박자 물린 게 바로 티가 나는데, 신생 내 귀에도 들려. 어? 볼륨 체크 그렇게 많이 했잖아, 큐 눌러가면서. 근데 왜 박자 물리는 게 바로 들리는 건데, 그거 왜 그래? <laughs> 잘못된 거 아니야? <laughs> 재밌네. 아니야, 뭐 견습이라도. 아니, 그냥 이건 그냥 웃기려고 한 얘기야. 깔끔하게 잘 트네요. 아, 술을 먹었어? 술 드셨구나. 아니, 볼륨도 제대로, 볼륨 체크도 제일 못해갖고, 큐, 막 열대 번씩 누르는 사람이 술을 먹었고, 베이스가 안 들리면 그 술을 먹지 말아야 되지. 응? 47살 아저씨 입장에서 잘 모르는 노래네요. 저도 몰라요, 이런 노래 잘. 그냥 DJ의 취향이에요. 그래서 디제잉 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피드백을 해드리는 거예요. 저도 잘 몰라요. 아니, 볼륨 체크는 저렇게 하면서, 어? 술 먹어서 베이스가 잘 안 들리면 술을 먹지 말아야지. 차라리 술을 안 먹고 좀 덜 누르겠다, 이거를. 오늘 문제점 찾은 것 같습니다. 그래.
Let me tell you something about house music. It's not just a groove. House is a feeling. And when you feel it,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지금 나오는 곡의 사운드를 다 체크하고 올라가야 되는 거야. 내가 무대 위에서 장비에 손에 많이 가는 이유는 딱 두 가지야. 뻘쭘하거나 아니면 그 곡에 대해서 숙지를 잘 못하고 있거나.
오케이.
Well, well, well. So here we are, about to have a night of all night.
이거랑 똑같아. 자, 비트매칭 할 때 우리 헤드폰 듣잖아. 자, 비트매칭 잘하면 어때?
Yes, it's all about house music.
헤드폰 잠깐 들었다가 놓고 조구 갖다 맞춰버리잖아. 근데 비트매칭 못하는 사람일수록 어떻게 계속 듣고 있잖아. 그지? 그거랑 똑같은 거란 말이야. 자, 잘 봤습니다. 일단. 예, 잘 봤습니다. 장비를 왜 이렇게 만져? 장비에 뭐 숨겨놨어? 장비랑 바둑도? DJ가 틀 곡은 다 숙지를 하고 올라가갖고 여유있게 틀어야지. 이 뭐 하는 거야 이거? 장비에 손이 많이 가면 갈수록 실력이 없거나 뻘쭘하거나 둘 중에 하나인 거야 그게. 볼륨 조절도 내가 음악 틀기 전에 볼륨을 다 체크해놓고 세팅을 해놔야지. 초보일수록 그런 거 체크 더 많이 해서 올라가야 되는 거야. 잘 했는데 제가 좀 이야기하는 부분 참고해갖고 디제잉 하시면 잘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음악은 깔끔해. 외모도 좋고. 피드백 너무 감사합니다 선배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